예수님의 천국 비유에 보면은 어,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임금이 자기 아들을 위해서 어, 결혼식에 사람들을 초대를 합니다. 근데 사람들이 오기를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종들을 보내서 내가 나의 소와 살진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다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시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거들떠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가고 또 한 사람은 자기 사업을 하러 갔다는 거예요. 이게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비슷한 이야기가 누가복음 십사 장에도 나오는데요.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사람들을 청했는데 잔치할 시간에 초대할 사람들이 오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종을 보내서 다시 좀 오라고 하니까 어떤 사람은 나는 밭에 가서 밭을 샀는데 나가봐야 되겠다 하고, 또 어떤 사람은 나는 소 다섯 겨리를 샀는데 시험하러 가야 된다 이러고 안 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이요, 이 천국의 비유가 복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으로 사람들을 초청하는데 사람들이 거기 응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다 바쁘다고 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옛날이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을 듣고 순종하느냐 순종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이 달라집니다. 초청은 다 받았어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초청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초청에 응하느냐 응하지 않느냐예요. 그런 의미에서 천국은 마치 하나님이 자기 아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결혼시키기 위해서 그 혼인잔치에 사람들을 초청하는 것과 같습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바로 그거죠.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바로 그겁니다. 예수님이 신랑이 되고 우리는 다 신부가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 죄가 모두 사해지고 우리가 구원받았다. 그러니 예수를 믿기만 해라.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생을 얻는다. 이 말을 믿기만 하면, 바로 이 구원의 초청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구원받는데 다 바쁘다는 겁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예요. 사람들이 다 바쁘다고 하나님의 구원의 초청에 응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전도해 보세요. 그럼 사람들의 반응이 그냥 싫다고 안 합니다. 그냥 싫다고 안 해요. 뭐 핑계를 대요. 바쁘다 그럽니다. 다음에 간다고 그래요. 오늘은 일이 있어서 다음에 가겠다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 다음이 결국은 그 사람한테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강권에서 하나님의 집을 채우시기 바랍니다. 바로 교회에 빈자리를 채우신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바로 구원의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자, 예수님이 오셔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신 거고요. 둘째는 병자를 고치신 겁니다. 세 번째는 귀신을 쫓아내신 일을 하셨어요. 근데 이 세 가지가 사실은 다 서로 하나로 연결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실 때 병이 낫고 귀신이 쫓겨납니다. 지난 시간에 예수님이 가버나움에 있는 한 회당에 들어가셔서 귀신 들린 사람한테 잠잠하고 거기서 나오라 이렇게 하니까 귀신이 쫓겨났잖아요. 말씀의 권위에 귀신이 쫓겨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에. 어제 뉴스를 보니까요. 우리나라 서울 아산병원의 흉부외과 의사가 덤프트럭에 치여서 그만 돌아가셨다는 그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이분이 대동맥 수술의 권위자랍니다. 근데 그만 불의의 사고를 당해서 이제 세상을 떠나게 된 거예요. 여러분, 병도요, 그 병에 전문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어떤 분야의 권위자다 이렇게 말합니다. 심장 수술의 권위자다, 뭐, 뭐 간, 암 수술의 뭐 권위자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 시대에 어땠을까요? 예수님 시대에 지금처럼 병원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전문 의사들이 있는 것도 아니었단 말이죠. 특히 정신질환의 경우에는 그게 어떤 병인지 구체적으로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귀신 들렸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지금은 그게 우울증이다, 뭐 조울증이다, 또 무슨 뭐 공황장애다, 뭐 간질이다 이렇게 다 병명이 특정이 되는데 예수님 시대는 그냥 다 그게 귀신 들린 거예요. 우리도 옛날에 그랬잖아요. 누가 좀 이상해졌다 하면은 헛소리를 한다 그러면은 무당을 불러다가 굿을 했단 말이죠. 한 가지 재미있는 게요. 정신분열 환자와 귀신 들린 사람이 증상이 비슷하대요. 그런데 어떻게 구별하느냐? 약을 주면 귀신 들린 사람은 금방 낫는데요. 근데 정신분열 환자는 잘 낫지 않는답니다. 요즘에 의학이 발달되면서 여러 질병의 원인들을 이제 찾아내잖아요. 모든 질병의 원인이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모든 질병의 원인은 신체의 밸런스가 깨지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쉬지 않고 계속 일을 해보세요. 몸을 쉬지 않고 계속 일을 해보세요. 몸을 계속 혹사시키면은 결국 병이 납니다. 어디가 아프게 돼요. 몸이 쉬어져야 돼요. 우리 영혼도 마찬가지입니다. 영혼도 쉬어줘야 돼요. 마음의 평안이 없으면 문제가 생기게 된 겁니다. 여러분 몸이 건강해야 마음도 편안해요. 몸이 건강해야 마음도 편안합니다. 똑같은 원리로 마음이 편안해야 몸도 건강해져요. 왜냐하면은 우리 몸과 마음이, 육체와 영혼이 서로 연결되어 있거든요. 주일에 교회에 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거, 여러분 이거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우리 영혼이 쉬는 거예요. 주님 안에서 쉬는 겁니다. 안식을 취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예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내 마음이 편안하다. 그게 정상입니다. 그게 정상이에요. 근데 자꾸 그래서 듣고 싶다. 그 사람은 건강한 사람이에요, 영혼이. 그런데 듣기 싫다. 도무지 나는 듣기 싫다. 영혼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이 베드로의 장모를 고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을 앓고 누워있는데 사람들이 예수님께 좀 고쳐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근데 예수님이 고치시는 방법이 아주 특이해요. 가까이 가서 손을 잡아서 일으키니까 그만 열이 떨어지고 나아버렸어요. 이 이야기가 마태복음에도 나오고 누가복음에도 나오거든요. 마태복음에는 예수님이 베드로의 장모 손을 만지니까 열병이 낫다고 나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에 보면은요, 예수님이 가까이 가서 열병을 꾸짖으신데 열병이 떠나고 일어나 수종들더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열병을 꾸짖었다는 거예요. 열병을. 마치 귀신을 쫓아내는 것 같아요. 귀신 쫓아낼 때도 그랬잖아요. 귀신 들린 사람한테 귀신을 꾸짖으면서 잠잠하고 거기서 나가라 그랬단 말이죠. 자, 이건 뭘 말하는 건가? 귀신 들림과 병이 서로 관련이 있다는 겁니다. 귀신 들림과 몸의 질병이 서로 관련이 있다는 거예요. 몸과 마음, 육체와 영혼이 서로 연관되어 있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예수님이 꾸짖으신 게요, 귀신만이 아니에요. 귀신만이 아니고요. 질병도 꾸짖으셨죠. 또 바다와 바람도 꾸짖으십니다. 갈릴리 호수에서 제자들이 노를 저어가는데 광풍이 일어나서 물이 막 배 안으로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배 고물에서 주무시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우면서 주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아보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하면서 바다와 바람을 꾸짖으시니 곧 잔잔하게 된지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귀신이나 질병, 사람들을 괴롭게 하는 거잖아요. 바람과 파도도 자연재해의 원인이 됩니다. 다 사람에게 고통을 줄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그 고통을 줄 수 있는 그런 자연의 힘이나 질병, 그런 것들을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잠잠케 하시는 겁니다. 자, 예수님이 베드로의 장모를 고치시는 날이 언제인가 봤더니 안식일이에요. 자, 안식일에는 사람을 고치는 것도 이거 안 되는 겁니다. 유대 율법에는 그게 불법이에요. 근데 가만히 보면은 성경을 보면 예수님이 안식일에 병도 고치고 귀신도 쫓아내요. 마치 일부러 그러는 것 같이 그렇게 안식일에 고치고 쫓아내는 일을 많이 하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있죠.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있는 게 아니라 사람을 위해서 안식일이 있는 것이니라. 여러분, 이 말이 참 의미심장한 말입니다. 이 말은 다시 말하면 종교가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것이 있는 것이지 사람이 종교를 위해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정말 예수님 시대의 그 유대교의 관점에서 보면 완전히 혁명적인 말씀이에요. 심지어 인자가 안식일의 주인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인자는 예수님을 말하는 거죠. 그런데 인자, 바로 사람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도 해당되는 말이에요. 우리도 해당되는 말입니다. 여러분, 교회에 나올 때 너무 막 긴장해서 그렇게 나오지 마세요. 편하게 오세요. 편하게. <laughs> 편하게 오세요. 오늘 우리 하나님 아버지 내가 만나러 온다. 아버지한테 내가 내가 하고 싶은 얘기 좀 하, 해야 되겠다. 네? 아버지 말씀을 좀 듣고 싶다. 아버지를 만나러 오시기 바랍니다. 그런 마음으로 오세요. 그리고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예배드리세요. 그걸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자, 안식일에 예수님이 베드로의 장모를 고치고 나서 이제 해가 저물었어요. 자, 오늘 본문 삼십이 절에 보니까 저물어 해질 때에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온 동네가 그 문 앞에 모였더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요, 하루가 저녁이 돼야지만 하루가 시작돼요. 아침이 돼서 하루가 시작되는 게 아니라 저녁이 돼야지만 새로운 하루가 시작됩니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둘째 날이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안식일이 지나고 나서, 그죠? 안식일이 지나고 나서 그 다음 날이 이제 시작된 거예요. 네? 안식 후 첫날이 된 겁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으로 말하면 이게 주일이에요. 일요일입니다. 자, 주일이 되니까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데리고 나왔다는 거예요.
예? 왜 데리고 나왔을까요? 고쳐달라고. 고쳐달라고 데리고 온 거예요. 자, 귀신 들린 사람 귀신 쫓아냈죠? 베드로의 장모 열병을 고쳤죠? 그러니까 어때요? 바로 저 사람이다. 저 사람한테 데려가면 다 고쳐준다. 소문이 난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구름대처럼 몰려 나오는 거예요. 온 동네에 아픈 사람, 귀신 들린 사람들 다 데리고 온 겁니다. 여러분 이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제가 무슨 병이든 다 고치는 그런 목사라고 생각해 보세요. 제가 어떤 병이든 다 고친다고 생각해 보세요. 안수만 하면 막 암병이 다 낫고 불치병이 다 낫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런 소문이 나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 아마 꽉 찰 겁니다. 꽉 차겠죠? 자, 그런데 보세요. 병자만 데려온 게 아니라 누굴 데려왔어요? 귀신 들린 사람을 데리고 왔어요. 귀신 들린 사람. 여러분 귀신 들린 사람 본 적 있습니까? 본 적 있어요? 본 적 있다면 손 들어보세요. 귀신 들린 사람. 잘 없어요. 일생에 한번 만날까 말까요? 그런데 여러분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저 아프리카에 가면은 귀신 들린 사람이 진짜 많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이 많아요. 왜냐, 왜 아프리카에는 많은데 우리나라에는 없을까요? 우리나라가 그만큼 문명사회가 된 거예요. 옛날에 우리나라도 많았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 그럼 귀신이 퇴치가 돼서 없어진 거냐? 문명사회가 되면서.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귀신이 그냥 없어져 버린 거냐? 문명사회가 되면서 귀신이 다 떠나간 거냐? 아닙니다. 오히려 더 많아졌어요. 오히려 더 많아졌어요. 귀신이 대놓고 나대지 않는 것뿐이에요. 은밀하게 귀신들이 숨어서 활동을 합니다. 여러분 귀신 들렸다는 게 다른 게 아니에요. 귀신 들렸다 그러면은 어떤 사람이 자꾸 뭐 헛소리를 한다. 이상한 말을 한다. 말이 앞뒤가 안 맞는다. 헛소리를 하네. 저 사람 귀신 들린 거 아니야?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죠? 근데 그 사람은 귀신 들린 게 아니라 정신분열일 가능성이 많아요. 말 이상하게 하는 사람들은. 귀신 들린 사람은 말을 제대로 해요. 귀신 들린 사람은. 나는 당신이 누구인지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입니다. 이게 헛소리입니까? 이게 말이 앞뒤가 안 맞는 말이에요? 문법이 틀리지 않았잖아요. 정확하게 말하잖아요. 그런데 귀신 들린 사람이 뭐라고 말합니까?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뭐가 그렇게 귀신을 괴롭게 만들었을까요? 예? 왜 귀신이 예수님만 보면 못 견뎌 할까요? 나사렛 예수여, 우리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왜 그렇게 예수님만 보면 치를 떨까요? 귀신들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 때문이에요. 그 말씀의 권위 때문에 귀신들이 못 견뎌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귀신 들림이란 말, 귀신 들림이란 말을 다른 말로 하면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귀신 들림. 귀신 들림이란 말을 다른 말로 하면 사로잡힘입니다. 사로잡힘. 사로잡힘이라는 말이 뭘까요, 여러분? 꼼짝 못하게 꽉 움켜져 있는 거. 누군가의 지배를 당하고 있는 상태, 포로가 되어 있는 상태, 그게 바로 사로잡힘입니다. 그래서 귀신 들렸다. 귀신한테 붙잡혀서 꼼짝도 못하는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자, 그럼 보세요. 하루라도 술을 마시지 않으면 잠을 못 잔다. 이거 병명이 뭡니까? 알코올 중독이죠. 다른 말로 하면 술에 사로잡힌 거예요. 성경적으로 말하면 술 귀신이 들어간 거예요. 성경적으로 말하면. 술 귀신을 쫓아내야지만 그 사람이 살아요. 어떻게 쫓아낼 수 있을까요? 어떤 사람은 하루라도 게임을 하지 않으면 입에 가시가 돋치는 사람이 있어요. 하루라도 게임을 하지 않으면 게임 중독이죠. 게임에 사로잡힌 거예요. 성경적으로 말하면 게임 귀신에 들린 겁니다. 게임 귀신을 그 사람한테서 쫓아내야 돼요. 그래야 그 사람이 살아요. 어떻게 하면 쫓아낼 수 있을까요? 어떤 사람은 도박 중독이야. 도박을 하지 않으면 안 돼요. 성경적으로 말하면 도박 귀신이 들어간 거예요. 어떻게 하면 도박 귀신을 쫓아낼 수 있을까요? 또 어떤 사람은 쇼핑을 하지 않으면 안 돼요. 쇼핑 중독이에요. 성경적으로 말하면 쇼핑 귀신이 들어간 거예요. 어떻게 하면 쇼핑 귀신을 쫓아낼 수 있을까요? 그 외에도 또 많습니다. 성중독, 마약 중독, 또 뭐가 있을까요? 어떤 사람은 뭘 자꾸 모아요. 자꾸 모으는 사람이 있어요. 뭐 일본의 무슨 건담, 예? 건담 그 프라모델을 모으는 사람. 예? 또 무슨 피겨, 피겨 같은 거 아시죠? 인형, 피겨 인형을 모으는 사람이 있어요. 밥 먹을 돈 아껴서 그 몇십만 원, 심지어 몇백만 원짜리 그런 인형을 사 모으는 겁니다. 취미로 할 수도 있겠죠. 근데 그게 지나치면 집착이 되는 겁니다. 이게 중독이에요. 이게 다 뭡니까? 사로잡힘이에요. 성경적으로 말하면 귀신 들림입니다.
뭔가에 사로잡혀서 자꾸 그걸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강박이라는 게 무섭습니다. 강박이라는 게 무서워요. 우울증이나 정신질환이 다 이 강박적인 사고로부터 시작됩니다. 강박적인 사고. 강박적인 사고를 하면은요, 거기에 따라서 강박적인 행동을 하게 돼 있어요. 강박적인 사고, obsession. 강박적인 행동, compulsion. Obsession과 compulsion이 계속 악순환되는 겁니다. 강박적인 생각을 하니까 강박적인 행동을 하게 되고, 또 그러니까 강박적인 생각을 하게 되고, 다시 행동을 하게 되고, 계속 악순환되는 거예요. 이 고리를 끊어야 되는데 계속 생각하고 그러니까 또 그렇게 행동하고 반복되는 겁니다. 그 원인이 뭐냐? 그 근본적인 원인이 뭐냐? 바로 몸과 마음의 육체와 영혼의 밸런스가 깨졌기 때문입니다. 생각을 골똘하게 하는 사람, 그런 직업을 가진 사람은 좀 몸을 쓰는 일을 해야 돼요. 몸을 많이 쓰는 사람은 공부를 좀 해야 돼요. 몸과 마음, 육체와 영혼이 밸런스를 유지해야 됩니다. 제가 이번에 교회 인테리어 공사를 하면서 공사비를 좀 제가 아끼고 벌려고 이틀 동안 철거 작업을 했어요. 큰 망치 있죠? 그 오함마라 그러잖아요. 그거를 들고 막 다 때려 부시는데, 와, 이거 완전히 신세계예요, 신세계. 에? 스트레스 완전히 다 해소되는 거예요. 너무 기분 좋은 거예요. 몸과 마음, 육체와 영혼이 밸런스가 잘 맞으면 건강해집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가 그러길 바라세요. 우리가 이렇게 건강하기를 바라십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예수님이 안식 후 첫날, 바로 주일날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옵니다. 혼자 온 게 아니라 아픈 사람, 병자들, 또 귀신 들린 사람들을 데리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문 앞에 다 모였다 그랬어요. 지금으로 말하면 주일에 교회에 사람들이 꽉 찬 거예요. 여러분, 거룩하고 훌륭한 사람들만, 인격적인 사람들만 모이는 곳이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는 죄인들이 모이는 곳이에요. 그 증거가 예수님께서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어떤 사람들이 죄인이었을까요?
세리와 창녀, 또 죄를 진 범죄자들이 죄인입니다. 예수님께서 고쳐주신 사람들을 보세요. 다 그런 사람들이에요. 막달라 마리아, 여러분 아시죠? 예수님의 제자였던 막달라 마리아. 일곱 귀신 들린 여자였습니다. 학자들에 의하면 몸을 파는 창녀였다고 그래요. 지금으로 말하면은요, 신내림 받고 무당일 하는 여자예요, 이 사람이. 그 사람 고쳐주신 겁니다. 귀머거리 말 못하는 사람들, 예수님께서 고쳐주신 사람들 많아요. 이 사람들을 성경이 뭐라고 말합니까? 귀먹고 말 못하는 귀신 들린 사람이라고 말해요. 그냥 단순히 귀가 안 들리고 말을 못하는 장애를, 그런 장애를 영적인 것과 연결시키는 겁니다. 영적인 것과 연결시키는 거예요. 단순히 기능적으로 귀가 안 들리고 말을 못하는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걸 영적인 문제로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누가요? 예수님이 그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자, 이런 성경의 이야기를 통해서 주님이 뭘 말하고 싶은가, 우리한테. 육신의 질병이 단순히 육체의 문제만이 아니라 영혼의 문제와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믿으세요? 진짜 믿습니까? 뭘 어떻게 믿습니까? 하나님이 선한 분이심을 믿습니까? 왜 이렇게 아멘 소리가 작아요? 믿으세요? 하나님이 선한 분이시라는 걸 믿으세요? 그 선하다는 게 저와 여러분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입니다. 내가 보기에 이건 내가 손해보는 것 같고 내가 좀 이게 불리한데 여러분 아닐 수 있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그게 선한 거일 수 있어요. 한 가지 예를 들어 볼까요? 여러분 병에 걸리잖아요. 그러면 어디가 아프죠. 병에 걸리면 아파요. 배가 아파서 병원에 갔더니 맹장염이래요. 만약에 배가 안 아파 봤어 봐요. 병원에 오겠어요? 병원에 안 가겠죠. 한참 있다가 근데 알고 보니까 병원에 가보니까 암이라는 거예요. 아픈 게 좋아요? 안 아픈 게 좋아요? 예? 아픈 게 선한 거예요? 안 아픈 게 선한 거예요? 아파야지만 병을 알 수 있어요. 아파야지만 병원에 가고 병을 진단받을 수 있습니다. 안 아프면 몰라요. 아파야 문제를 아는 겁니다. 그래야 병을 고칠 수가 있어요. 그러니 아픈 게 선한 거예요. 안 아픈 게 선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아파야지만 제가 병원을 갈 거니까.
그래서 여러분에게 이런 믿음이 있어야 돼요. 세상이 다 나를 중심으로 돌아간다. 이 믿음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이게 이기적으로 들릴 수가 있죠? 무슨 그런 소리를 하나 목사님이. 자, 따라하겠습니다. 세상이 다 나를 중심으로 돌아간다. 이게요, 이기적인 믿음이 아니라 이게 믿음이에요. 이게. 이게 이기적인 게 아니라 이게 믿음이에요. 여기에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중심입니다. 아멘입니까? 말하자면 하나님이 이 세상을 나를 위해서 만들어 주셨다. 나를 위해서 세상을 운행하고 계신다. 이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다 잘 될 거야. 모든 게 다 잘 될 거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선으로 바꿔주실 거야. 이 믿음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이게 망상이 아니라요. 믿음인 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입니까? 이번에 보니까요, 제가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제가 다시 한번 확신하게 됐어요. 지난주에 제가 간판 이야기를 했잖아요. 간판을 제 신학교 동기인 정신과 원장님이 해주시기로 약속을 했어요. 근데 간판 견적을 받아보니까 이게 세상에 돈이 너무 비싸. 이백칠십만 원이 나왔어요. 또 다른 데는 더 비싸요, 거기는. 저는 한 백오십만 원 정도면 되겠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백칠십만 원이라는 거예요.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한테 얘기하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너무 비싸니까. 근데 그저께 우리 교회를 구경한다고 네, 목요일 날 그 원장님이 왔어요, 우리 교회에. 그러고는 간판이 얼마냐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솔직하게 이야기했어요. 이백칠십만 원이라고. 그랬더니 깜짝 놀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가 어디 가서 돈을 좀 벌었는데, 진료를 해서 돈을 벌었는데 받은 돈이 이백칠십만 원이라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서 오늘 오면서, 우리 교회 오면서 한 칠십만 원, 백칠십만 원 정도 하겠지. 한 백만 원 정도 제가 쓸 수 있겠지, 자기가 쓸 수 있겠지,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백칠십만 원이라면 어떡하지? 이러고 왔다는 거예요. 근데 세상에 하나님도 너무하시지. 어떻게 딱 그렇게 이백칠십만 원 자기가 번 걸 그렇게 딱 가져가시냐고. 여러분 참 기가 막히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그렇게 정확해요. 놀랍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너무 정확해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그 숫자가 여러분 대충 어림잡아 그런 숫자가 아니에요.
좋은 땅에 뿌려진 씨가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정확하게 그렇게 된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절대로 공짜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 헌신한 만큼 하나님께서도 여러분에게 갚아주십니다. 바라기는 여러분의 마음이 좋은 밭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결실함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